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에게 베트남어를 가르쳤던 경력이 있는 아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하는 주제는 바로 베트남 과일이에요. 저는 과일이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도 과일 좋아하시나요? 베트남에서 다양하고 맛이 있는 과일들이 어마어마 있으니 외국인들도 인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 주제 중에는 베트남 과일은 준비해요. 그래서 그리고 오늘 베트남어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제 강의 오시는 분들은 환영합니다. 여러분, 그, 문, 그 빨간색 문장 보시죠? 전 따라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Quả này là quả gì? Quả này là quả gì? 저는 첫 번째 천천히 읽고 그 다음에 빠르게 읽어요. 그래, 천천히 읽는데 여러분 따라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읽는데 신체적으로 베트남에서 대화해서 대화하고 말로 해요. 그 어떤 과일인가요? Quả này là quả gì? 여러분은 강의는 잠시만 멈추시거나 속도를 줄이시거나 그냥 따라서 읽으시면 오랜 시간 기억은 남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 과일은 한 번에 맞춰보실래요? 한번 맞춰보세요. 이 과일은 바로 어떤 과일인가? 밖에 초록색이 있고 안에는 하얀색이 있어요. 바로 네, 맞아요. 코코넛 과일이에요. 베트남에, 베트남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도 외국 사람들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그리고 quả dừa 또는 trái dừa. 북쪽에서 quả dừa이라고 하고 남쪽에 quả trái dừa이라고 함, 이라고, 어, 부릅니다. 전 한 번 더 따라서 읽으세요. Quả dừa 또는 trái dừa.
Đây là quả gì? 어떤 과일인가요? Tên các loại hoa quả. 과일 이름 무엇인가요? Tên các loại hoa quả. Đây là quả gì? Tên các loại hoa quả. 오늘 베트남에서 어떤 과일이 있는지 또는 어떤 과일 이름 무엇인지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Cam, 오렌지, quả cam, đào, quả đào, 복숭아, lê, bê, dâu, quả dâu, 딸기, trái xoài 또는 quả xoài, 망고, 그리고 táo 또는 quả táo, 사과. 전 따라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Cam, đào, lê, dâu, trái xoài, táo. 네, 좋겠습니다. 또 강의 계속합니다. Tên quả này là quả gì? 과일 이름 무엇인가요? Tên quả này là quả gì? 여러분 아시죠? 아까 공부했던 과일 바로 quả cam. 또 여러분 이 사진은 베트남에서 현재 전래시장, 그 전통시장 지금 현재 모습이에요. 그 사고 파는 사람이요. 베트남에서 그런 이렇게 우리 베트남에 가시면 종종 볼 수 있는 어, 모습이에요. 그거 여러 가지 있는데 막 과 이거 밖에 초록색 있는 과일이 어떤 과일인가? 네, 맞아요. Quả bưởi, 자몽 또는 여기는 quả táo, 사과 또는 여기 네, 그렇죠. 포도, quả nho. 그리고 여기는 빨, 빨간색이고 그리고 종종 가시는 그 작은 가시 여기 초록색 있는 과일은 quả thanh long 맞아요. 잘했어요. 또 우리 베트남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은 đi chợ 또는 đi đến chợ. 다시 đi chợ 또는 đi đến chợ. Đi chợ는 시장에 가요. 또는 đi đến chợ, 시장에 도착했어요.
Đi는 동사, 그 다음에 명사 또는 장소 붙이시면 그 사용할 수 있어요. Đi chợ, đi đến chợ. 그리고 여기 문장은 bé, bé는 아이, 아기, và 그리고 하고 chị, 누나, 언니, đi chợ 뭐가 시장에 가요. 다시 전 따라서 읽으세요. Đi chợ, đi đến chợ. Bé và chị đi chợ. 여러분, 그리고 시장에 가서 가격에 물어봐, 물어보고 싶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물어봐요? Quả dừa giá bao nhiêu? Quả dừa giá bao nhiêu? Quả dừa는 코코넛 giá bao nhiêu 얼마예요? 봐봐, 우리 보시면 여기는 빨간색 있던 문장 있잖아요. 그 문장을 명사요. 과일. 그, 명, 그 과일 그 문장을 바꾸, 바꾸, 바꿔서 쓸 수 있어요. 바꾸시면 예를 들어 quả cam giá bao nhiêu, quả táo giá bao nhiêu, quả dâu giá bao nhiêu 이렇게 바꾸시면 어, 사용할 수 있어요. 딱 이런 문장 얘기하시면 어, 베트남, 와, 베트남어 잘하시네요. 이렇게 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저는 마지막 강의는 어, 끝났는데 근데 저는 욕심 좀 내고 <laughs> 그래서 우리 어, 조금 그 오 초 동안 아니면 십 초 동안 저랑 같이 어, 문, 그 간단하게 어, 표현을 배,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Xin chào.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Hẹn gặp lại. 다시 뵙겠습니다. Chúc buổi sáng tốt lành. 좋은 아침 보내세요. Cảm ơn. 감사합니다. 다시 Xin chào. Hẹn gặp lại. Chúc buổi sáng tốt lành. Cảm ơn. 예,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그때 어, 여러분은 오늘 여기까지만 공부합니다. 그런데 어, 만약에 저한테 오랜 오랜 시간 다시 공부하고 싶거나 음, 어, 그 베트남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하시거나 댓글은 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바로 바로 대답하겠습니다. 여기는 제 전화번호이고 그리고 페이스북.